조경과 구들장입니다. 엔진톱 가장 중요한 게 안전장구입니다. 안전모, 안면보호대, 귀마개, 안전장갑, 챕스, 이모파 없으면은 이렇게 아이젠, 그다음 긴팔, 긴 바지, 그리고 시동 걸고 나서는 항상 왼손은 여기 꽉 잡아줘야 됩니다. 삼 보 이상 브레이크를 잠그거나 시동을 꺼야 되고요. 어깨보다 높은 데는 치면 안 됩니다. 원칙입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커팅할 때는 항상 하이로 나가지고 해야지, 아이들 상태에서 내가 당기면 쭉 딸려갑니다. 요거는 완전 기준입니다. 기준을 바탕으로 작업은 현장에서 자기 알아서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장가지 칠 때 막 이것저것 따질 거 없으면 자기가 안전하다 확실하면 작업하면 됩니다. 제가 생각하는 엔진톱의 안전은 이게 엔진톱이 땡기든 밀리든 간에 자세를 잡을 수 있는 안정성, 그게 되고 나면은 큰 나무는 정말로 계산을 해야 되고요. 작은 나무가 넘어져가 한테 오더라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은 앞뒤 제일 꺾고 바로바로 장근 체를 비나가면 됩니다. 뒤손 안 가도록 다 잘라가지고 발로 자근자근 밟아가 나가면은 현장에서 안전하게 일 효율적으로 능률적으로 하는 방법이다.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끝!